Galera gosta de. Nossa, excelente.
Opa!
Olha aí o Durinho.
Tem.
E aí?
Uma luta boa, técnica, né? A gente tá aqui olhando aqui os movimentos, analisando aqui. Olha, agora.
길버트 번즈, 이 이름 하나만으로도 격투기에 관심이 있는 이들이라면 부연 설명이 더 필요 없는 인물이죠. 그래플링 실력만으로 보자면 UFC에서도 그는 최정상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주짓수 씬에서도 세계대회와 세계 노기대회에서 모두 최정상에 섰던 인물이죠. 하지만 이 사내 앞에서도 그 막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름보다 헐크라는 닉네임이 더 유명한 선수, 바로 루카스 발보사한테 말이죠. BJJ 스타즈는 브라질에서 열리는 유명한 주짓수 대회 중 하나로 세계적인 grappler들을 초청하여 승부를 겨루게 하죠. BJJ 스타즈 7에서는 루카스 발보사와 길버트 번즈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둘 다 세계 최정상에 섰던 인물이기에 이 승부에 주목할 수밖에 없었죠. 먼저 루카스 발보사가 등장합니다. 머리를 아주 멋지게 꾸미고 왔네요. 미용사에게 돈 좀 줬겠네요.
Convocado no último minuto do
이어 길버트 번즈도 등장합니다. 번즈는 부대 앞에 있는 새마을 이용원에서 숙련도 높은 할아버지에게 자른 듯 각이 딱 나옵니다. 일단 머리에서는 루카스가 먹고 들어가는 싸움, 치열한 스탠딩으로 경기의 시작을 알립니다. 둘 중 누구도 가드로 내려가기를 원치 않기에 스탠딩 공방이 꽤나 이어집니다. 한쪽이 태클을 시도해보아도 노련한 이들답게 쉽사리 막혀버리네요.
Tem um estilo de jogo
그러다 2분이 넘어갈 무렵 길버트 번즈의 멋진 태클이 들어갑니다.
Tem.
Durinho, botou para baixo, se defende ali o Lucas Hulk.
O Durinho mostrando
백에서 body lock 그립을 잡은 채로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하려는 번즈, 하지만 쉽사리 내주지 않는 헐크입니다.
A expressão.
결국 번즈의 시도는 성공치 못했고 헐크가 top, 번즈가 가드인 상태로 경기가 이어지는군요.
no braço, obviamente sem kimono, né? Fica tudo mais escorregadio.
Faltou pano ali, né, Romão?
É, <laughs> faltou um kimoninho ali para dar uma aderência.
헐크의 다리 하나를 꽉 묶은 번즈, 그리고 이 포지션에서 벗어나고 싶은 헐크, 다리가 엮인 채 스크램블이 이어집니다.
da double leg e ele foi para uma posição que estava quase nas costas ali.
Ó, ó ataque ali, não.
Sensacional.
O Hulk ali, né? Ia se ajeitar ali para atacar o joelho, né? O joelho reto. Acabou não conseguindo, mas acabou caindo numa posição muito
묶인 다리를 풀고 다시 top에서 압박을 시도하는 헐크.
Na situação que estava, né?
facilidade.
또 한 번 다리 하나를 묶어 기회를 노리다 single leg을 시도하려는 번즈.
Boa técnica, né? A gente tá aqui olhando aqui os movimentos.
하지만 무릎을 꿇고 몸을 돌려 방어를 하던 헐크가 오히려 백을 잡아냅니다. 절대적으로 번즈가 불리한 상황, 경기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턱 위로 감싼 헐크의 팔을 뜯어낼 방법을 찾지 못하는 번즈, 결국 탭을 치고 마는군요. 그래플링의 극강이라 불리는 번즈를 멋지게 잡아낸 헐크, 비싼 머리를 하고 온 보람이 있습니다. 물론 MMA로 붙었다면 상황은 반대였겠지만 말이죠. 실제로 루카스 발보사는 PFL에 출전했지만 타격에서 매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판정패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번즈와의 그래플링 대결은 완벽한 헐크의 압승이었네요. 이렇게 멋진 사내 루카스 헐크 발보사가 한국을 찾습니다. 세계를 휩쓴 그의 멋진 기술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한 달에 단돈 990원이면 롤롤잇 채널을 후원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